70대 초반의 박 씨는 어느 날 은행에서 충격적인 말을 들었습니다. 통장 잔고가 거의 바닥났다는 것이었습니다. 불과 5년 전만 해도 억 단위의 돈이 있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이었습니다. 은퇴금과 저축을 합친 금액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 박 씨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도대체 어디에 쓴 걸까? 생각해보니 특별히 큰 돈을 쓴 기억이 없었습니다. 그저 평범하게 살았을 뿐인데 돈이 새나가듯 사라졌습니다. 박 씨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연금만으로 생활할 수 있을까? 불안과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노년의 돈 관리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은 박 씨처럼 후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박 씨가 돈 관리에 실패한 것은 여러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계획 없이 돈을 썼기 때문입니다. 은퇴할 때 박 씨는 생각했습니다. 이 정도 돈이면 여생을 편하게 살 수 있겠지. 특별한 계획을 세우지 않았습니다. 예산도 없었습니다. 그냥 필요할 때마다 돈을 썼습니다. 자식들이 돈이 필요하다고 하면 주었습니다. 손주들에게 용돈도 자주 주었습니다. 여행도 자주 갔습니다. 친구들과 만나면 밥값을 냈습니다. 하나하나는 큰 돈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쌓이고 쌓이니 큰 돈이 되었습니다. 박 씨는 미처 깨닫지 못했습니다. 돈이 빠르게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투자 실패였습니다. 박 씨는 은퇴 후 돈을 불리고 싶었습니다. 은행 이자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친구의 소개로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씩 수익이 났습니다. 박 씨는 욕심이 났습니다. 더 많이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나빠지면서 손실이 났습니다. 박 씨는 당황했습니다. 손실을 만회하려고 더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큰 손실을 보고 투자를 그만뒀습니다. 박 씨의 재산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자식들에게 준 돈이었습니다. 박 씨에게는 자식이 둘 있었습니다. 둘 다 결혼해서 각자 살고 있었습니다. 가끔 자식들이 돈이 필요하다고 연락했습니다. 집을 사는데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사업 자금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박 씨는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자식들이니까요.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큰 돈을 여러 번 주었습니다. 자식들은 고맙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갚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자식들도 형편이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박 씨는 돌려받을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 박 씨의 재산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네 번째 이유는 건강 문제였습니다. 박 씨는 나이가 들면서 건강이 나빠졌습니다. 병원에 자주 가야 했습니다. 수술도 몇 번 받았습니다. 의료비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보험으로 일부는 해결되었지만 본인 부담금이 컸습니다. 또한 건강식품이나 보조제도 샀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라면 돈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모두 효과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건강 관련 지출이 많았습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생활 수준을 낮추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박 씨는 은퇴 전과 비슷한 생활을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외식도 자주 했고 좋은 옷도 샀습니다. 취미 생활에도 돈을 썼습니다. 은퇴했다고 해서 초라하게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수입은 줄었습니다. 연금만으로는 그런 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웠습니다. 저축한 돈을 계속 꺼내 썼습니다. 박 씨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생활 수준을 낮춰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 모든 이유가 합쳐지면서 박 씨의 재산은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5년 만에 거의 바닥났습니다. 박 씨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노년의 돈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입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다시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박 씨는 후회했습니다. 계획을 세웠어야 했습니다. 예산을 정했어야 했습니다. 무분별한 투자를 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자식들에게 무리하게 돈을 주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생활 수준을 낮췄어야 했습니다. 박 씨의 친구 김 씨는 달랐습니다. 김 씨는 은퇴할 때부터 계획을 세웠습니다. 재무설계사와 상담했습니다. 앞으로 필요한 돈을 계산했습니다. 월별 예산을 정했습니다. 그 예산 안에서만 돈을 썼습니다. 투자도 신중하게 했습니다. 안전한 상품만 선택했습니다. 욕심을 부리지 않았습니다. 자식들에게도 합리적으로 대했습니다. 도와줄 수 있는 만큼만 도와주었습니다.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생활 수준도 낮췄습니다.
외식을 줄이고 절약했습니다. 하지만 불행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편했습니다. 돈 걱정을 하지 않으니까요. 김 씨는 지금도 여유롭게 살고 있습니다. 통장에는 여전히 돈이 있습니다. 연금과 이자 수입으로 생활합니다. 부족하지 않습니다. 가끔 여행도 가고 취미 생활도 즐깁니다. 하지만 예산 안에서만 합니다. 무리하지 않습니다. 김 씨는 만족합니다. 노후를 잘 준비했다고 생각합니다. 박 씨는 김 씨를 보며 부러웠습니다. 자신도 저렇게 했어야 했는데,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박 씨는 지금 어렵게 살고 있습니다. 연금만으로 생활합니다. 빠듯합니다. 외식은 꿈도 못 꿉니다. 여행도 갈 수 없습니다. 친구들 만나는 것도 부담스럽습니다. 박 씨는 후회합니다. 매일 후회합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시간을 되돌릴 수 없으니까요. 박 씨의 이야기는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많은 노인들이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계획 없이 돈을 쓰다가 바닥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후회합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그래서 노년의 돈 관리가 중요합니다. 미리 준비하고 계획해야 합니다. 노년에 돈을 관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앞으로 필요한 돈을 계산해야 합니다. 얼마나 오래 살 것인지 예상해야 합니다. 월별 지출을 계산해야 합니다. 그에 맞춰 예산을 세워야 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재무설계사와 상담하십시오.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십시오. 둘째, 예산을 지켜야 합니다. 계획을 세웠으면 지켜야 합니다. 예산 안에서만 돈을 쓰십시오. 충동구매를 하지 마십시오. 필요한 것만 사십시오. 가계부를 쓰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어디에 돈을 쓰는지 기록하십시오. 그러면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투자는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노년에는 안정이 중요합니다. 위험한 투자는 피하십시오. 원금 보장 상품을 선택하십시오. 욕심을 부리지 마십시오. 높은 수익률을 약속하는 투자는 의심하십시오. 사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신중하게 결정하십시오. 넷째, 자식들에게 합리적으로 대해야 합니다. 자식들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무리해서 도와주면 안 됩니다. 자신의 노후가 우선입니다. 도와줄 수 있는 만큼만 도와주십시오. 한계를 정하십시오. 자식들도 이해할 것입니다.
오히려 나중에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다섯째, 생활 수준을 낮춰야 합니다. 은퇴하면 수입이 줄어듭니다. 그에 맞춰 생활 수준을 낮춰야 합니다. 외식을 줄이십시오. 불필요한 지출을 없애십시오. 검소하게 사십시오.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현명한 것입니다. 절약하면 돈이 오래 갑니다. 여섯째, 건강을 챙겨야 합니다. 건강하면 의료비를 아낄 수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십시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십시오. 정기검진을